16년식 F10 520d M pro 모델이고요. 오늘은 안드로이드 올인원 교체 작업을 할 거고, 그동안하고는 좀 다르게 최근 알리에서 그 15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새로 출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한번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은 지금 순정 디스플레이가 이게 지금 10.25인치가 순정을 좀 들어가 있는데, 그동안은 이제 12인치 모델을 제일 많이 했었고, 이제 그 다음으로 지금 출시가 된 게 15인치. 그래서 아마 이런 핏으로 지금 아마 장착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우선 설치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 지금 사양은 중간급 모델로 지금 샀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F10 NBT 지금 4기가 제품인 거고, 15인치 그 다음에 F10 NBT용으로 이렇게 지금 labeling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지금 기존하고 설치했던 거랑 약간 다르거든요. 지금 브라켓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별도로 설치를 해줬었는데, 기존에는 지금 여기에 이제 한 몸체로 지금 이렇게 다 장착이 돼서 나와서 설치가 오히려 더 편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GPS, 그 다음에 4G 안테나, 그 다음에 메인 전원 커넥터, USB 라인들, 그 다음에 LDVS 케이블. 얘는 지금 SIM, 얘는 지금 외부 유심 꽂는 커넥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한번 탈거를 해보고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케이블이 핏이 되게 좋다. 커넥터가 기존하고 좀 다르게 좀 이런 부분이 개선이 된 것 같아.
그래, 잘 들어가.
그 다음에 옵틱 케이블 이식을 해주고, 그러면 이제 설치 테스트로 메인 전원 케이블 꽂아볼게요. 화면 진짜 길다. 우와, 간지 좀 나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전원하고 사운드 출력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지금 확인해줬고, 그리고 지금 가설치를 해봤는데 현재 이런 핏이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F바디에다가 안드로이드 설치를 해봤는데 이 모델이 가장 해상도도 좋고, 그 다음에 화면도 길고, 그 다음에 이 핏 자체도 굉장히 전혀 다른 차의 룩이 된 것 같고, 굉장히 만족한 핏입니다. 네, 4G 안테나고, 그 다음에 USB 투포트가 기본 지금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유심 카드 슬롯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기존 다른 안드로이드 모델 같은 경우는 이 본체 자체 뒷면에 백 패널에 꽂게끔 되어 있어서 설치하는 당시에 유심을 장착하지 않으면 다시 나중에 또 빼가지고 뒷면에다가 확인하고 유심을 꽂아줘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렇게 외부로 지금 빼놓게 되면 이제 작업을 제가 할 건데 지금 연결을 해서 이제 대시보드 쪽으로 지금 얘는 지금 빼놓을 거고요. 그럼 나중에 이제 제가 유심 장착을 할 때 엄청 편하겠죠. 그래서 유심, 4G 안테나, USB, 그리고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게 외장 GPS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 외장 GPS도 이 안드로이드 백 패널에 보면은 이 슬롯이 있어요. 파란색으로 된 이 커넥터. 얘를 이제 꽂아주고, 이 외장 GPS는 수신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전면 유리 오른쪽에다가 제가 붙이는데 작업을 했는데, 이제 BMW F바디 NBT 같은 경우에는 순정으로 아까 처음에 뺐던 그 요 라인, 요 부분이 지금 순정으로 들어오는 GPS 신호거든요. 근데 이제 외장 GPS 사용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그 Y 분기 케이블을 이용하면은 외장 GPS를 사용 안 하고 얘로 끝낼 수가 있죠, 작업을. 그래서 NBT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설치하기가 편하고요. 이 케이블이 있으면. 얘는 같이 동봉된 제품이 아니고 별도로 구입을 해줘야 돼요. GPS는 얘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별도로 외장 GPS 사용을 안 하고 유심, USB, 4G 안테나 정도만 설치를 해줄게요. 설치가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티맵이라든가 필요한 어플을 한번 깔아보고, 그 다음에 다시 순정 해상도 한번 다시 한번 조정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설치를 완료했고 지금 테스트 주행 중인데, 우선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우선 가장 중요한 기능인 이제 순정 화면하고 순정 iDrive switching이 잘 되는지 볼게요. 그래서 지금 이 버튼을 누르면 순정 화면으로 지금 넘어가고요. 지금 순정 해상도에 맞게끔 다시 세팅을 바꿔줘서 정확하게 지금 순정 화면에 화면이 잘리지 않고 잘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화면이 이제 15인치로 기존 안드로이드 대비 이제 길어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남잖아요. 그런 공간들 이렇게 이제 디스플레이 이제 달력이라든가 시간으로 이렇게 활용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띄워주네요, 지금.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고, 그리고 다시 안드로이드 화면 넘어가려면 터치 한번 하면 이런 식으로 다시 넘어가고, 그리고 이거 제가 일부러 그 테스트 설치로 고사양으로 지금 구매를 안 하고 4G, 4기가 제품으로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또 전혀 버벅임 없이 지금 operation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내비게이션 설정을 티맵으로 지금 설정을 해놔서 지금 누르면 바로 내비가 뜨도록, 그래서 내비도 잘 작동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도 지금 잘 작동을 하고, 그래서 엄청 선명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분할 화면으로 지금 띄워준 모습이고요. 지금 화질이 그동안 봤던 화질하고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스케일을 지원하는 해상도입니다. 이런 식으로 원래 화면 돌릴 수 있고, 그리고 유튜브 뮤직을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그러면 YT 뮤직, YT 뮤직 그래서 설치. 그래서 실행 속도도 이렇게 downloading 속도도 보면 전혀 사용하는데 문제 없는 수준으로 지금 작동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사운드 스티어링 휠에서 지금 볼륨 컨트롤 잘 되고요. 그리고 곡 넘기기도 되네요. 지금 곡 넘기기도 잘 되고, 지금 다 연동이 잘 되고 있네. 와, 진짜 이 화질은 <laughs> 그냥 감탄사가 나와 보면.
그래서 주행을 다시 한번 GPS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GPS도 지금 별도 외장 GPS 사용을 안 하고 지금 그 Y분기 커넥터 이용해가지고 설치를 해줬잖아요. 그래서 GPS도 지금 수신 잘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이 15인치가 되면서 이렇게 베젤도 지금 없어요. 거의 없고 지금 화면이 꽉 차 있는 두 개의 화면으로 지금 분할을 해도 전혀 답답한 점이 없어요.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보기 수월하고요. 완성도가 그동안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를 많이 해봤는데 가장 현존하는 가장 완성도 높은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